잔대가 실한 아이가 하나 있습니다. 저기도 잔대가 하나 자라고 있습니다. 송곳잎 잔대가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개암 열매가 어릴 때 따먹던 개암 열매가 자라기 시작했습니다. 여기도 개암 열매가 자라고요. 이걸 따가 깨 쪽복 저기 까서 먹으면 아주 고소합니다. 여기는 이제 매발톱꽃이 이제 피고 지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얘는 좀 늦게 피었습니다. 와, 관중이 엄청 크네요. 와, 집채만 합니다. 복주머니 난을 하나 찾았는데요. 꽃은 지고 없고 혹시 피지 않았는지도 몰라요. 복주머니 난 22년도에 보고 다시 찾았는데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성장이 더디네요.
무지 큰 더덕들이 여기도 하나 자라고요. 줄기를 <clears throat> 확인해 보면 줄기가 이렇게 굵어요. 저기 뿌리를 보면 와, 이렇게 굵어요. 대가. 그리고 여기도 더덕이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각구의 삼이 발길에 채여서 <laughs> 지나가다가 앞사람도 못 보고 지나간 각구의 산삼, 홀대받은 불쌍한 산삼이 제 눈에 딱 보였습니다. 얘는 아직 어려서 3년이나 4년이나 있다가 다시 봐야겠습니다. 잘 자라거라 애기야. 6월에 줄딸기가 익어가고 있습니다. 새콤달콤하니 맛이 아주 좋을 겁니다. 저 파리가 먹으려고 덤비고 있네요.